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성원의 희망찬 국어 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어, 문법 중에서 종결 표현에 대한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칠판 좀 볼까요? 자, 우선 종결이라는 말은 문장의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수업을 끝나고 종례를 하죠. 그래서 이 종자가 끝 종자입니다. 자, 그리고 종결 어미의 형태에 따라 문장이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 평서문은요, 평범하게 내용을 전달하는 겁니다. 의문문은요, 이제 청자가 필요하고요, 대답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 다음 명령문은 역시 청자가 필요하면서 행동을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은 명령문은 항상 서술어로 동사만 쓸 수 있어요. 형용사는 명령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청유문은 역시 청자가 필요하고 행동을 요구하는데 위에 명령문과 차이점은 여기는 함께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자도 행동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 감탄문은 화자의 느낌을 표현하는 건데 주의할 점은 여기는 청자가 필요 없어요. 음. 자, 그래서 지금 다섯 가지 중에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모두 청자가 필요합니다만 오 번의 감탄문은 청자 없이 화자의 느낌을 혼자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한 것을 정리해 드릴게요. 자, 요거는 국어노트 표시 좀 합시다. 자, 우선 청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청자가 필요 없어 감탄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다 청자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자, 원하는 게 없어요. 즉 평범하게 말합니다. 평서문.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I need you, 원합니다. 자, 첫 번째 뭘 원하냐면 대답을 원합니다. 바로 의문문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행동을 원해요. 자, 근데 그 중에서 너 혼자 행동하는 것을 명령문이라 하고, 자, 함께 하는 것을 청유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문장 종류가 있습니다. 넘겨볼게요.
자, 근데 이 중에서요. 자, 몇 개의 문장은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자, 의문문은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설명 의문문, 판정 의문문, 수사 의문문 세 가지예요. 자, 우선 설명 의문문은 구체적인 설명을 요구합니다. 어, 너 여기 어떻게 왔니? 자, 그러면 어떻게 라는 설명을 해줘야죠. 자, 판정이란 예, 아니요의 긍정이나 부정의 대답을 요구하는 겁니다. 너 외계인이지? 아니요. 이렇게 예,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게 판정 의문문. 자, 마지막 수사 의문문은 답변을 요구하지 않고요. 서술, 명령, 감탄의 효과를 드러냅니다. 자, 그래서 설의법하고 똑같습니다. 설의법이란 국어노트 표시 좀 하시고요. <clears throat> 의문을 통한 강조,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결국 의문은 묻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역시 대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서술이나 명령이나 감탄하기 위해서 묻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사 의문문은 설의법하고 같은 거다라고 생각. 자, 자, 이제 명령문 좀 한번 깊게 배울게요. 명령문은 크게 직접 명령문과 간접 명령문으로 나눠지는데, 기준은 직접 명령은 얼굴을 서로 맞대고 명령합니다. 자, 그러면 명령하는 사람이 바로 앞에 보이겠죠? 하지만 간접은요, 대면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매체 같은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국민 여러분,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죠? 이 뉴스가 바로 매체 아닙니까? 자, 다시 <clears throat> 직접 명령은, 자, 모음이 양성이냐 음성이냐에 따라서 뒤에 붙는 말이 달라요. 양성 모음에는 아나 오 계통이 있어요. 계통이라는 말은 아오 말고 더 있다는 거죠. 아 말고 야도 있고요. 오 말고 요도 있고요. 두 개를 합치면 와도 양성 모음입니다. 이렇게 앞에 양성 모음이 오면 뒤에도 양성인 아로 시작하는 아라가 와요. 자, 그 다음 음성은요, 아오 계통 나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어라든지 우라든지 이라든지 이런 나머지가 오면 <clears throat> 뒤는 역시 음성인 어라가 붙어요.
자, 예문을 좀 볼까요? 자, 알맞은 답을 고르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으로 끝날 때는요, 공식입니다. 으를 보지 마시고요. 한 칸 앞으로 가세요. 한 글자. 그래서 고 모음이 기준이에요. 오가 양성이죠. 그래서 뒤에 아라가 오는 겁니다. 자, 잠깐만 보세요. 뒤에 아라 중에 라를 잠시만 지울게요. 그리고 고르 플러스 아, 세 글자를 활용하게 되면 골라가 되거든요. 그래서 골라에다가 이제 지운 라를 붙이면 골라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알맞은 답을 골라라 이렇게 직접 명령하는 겁니다. 아니면 사고 싶은 거 다 골라라 이렇게 직접 명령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금지하는 말, 말다입니다. 역시 양성 모음이니까 뒤에 양성이 붙죠. 자, 그래서 말아라 이것도 되고요. 아니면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자, 오다도 역시 오가 양성이죠. 그래서 아라가 붙어서 합쳐서 축약이 일어나죠. 바로 와로 축약되네요. 빨리 와라 이런 식으로 직접 명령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음성 모음입니다. 먹다는 어가 음성이죠. 그러면 당연히 음성인 어라가 붙어서 많이 먹어라 이렇게 명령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간접 명령 갑시다. <clears throat> 얘는 자, 앞글자가 모음으로 끝나거나 리을 받침일 경우에는 라를 붙이고요. 자음으로 끝나면 이때의 자음은 위에 리을이 있었으니까 리을은 제외하는 겁니다. 으라로 끝나는 거예요. 역시 예를 들어볼까요? 자, 고르 할 때 마지막이 으, 모음으로 끝나죠? 자, 그러면 라예요. 자, 그래서 우리 시험지도요, 명령하는 선생님이 눈에 안 보이죠? 시험지라는 매체를 통해서 간접 명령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알맞은 답을 고르라 이렇게 써 있겠네요. 그쵸? 골라라 라고 하면 틀려요, 여러분. 왜? 간접 명령이니까. 또 해보자. 자, 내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말, 어, 리을 받침이죠? 그래서 라를 쓰셔야 됩니다. 됐어요? 간접 명령이기 때문에 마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현수막이에요. 가출한 친구가 있습니다. 빨리 집으로 돌아. 오, 모음이죠? 라라고 쓰겠네요. 와라 아닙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음에 자, 먹, 기역 받침이죠? 리을 이외입니다. 이럴 때는 으라가 붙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급식실에 살살 좀 먹으라 이렇게 써있지 않을까? 자, 이런 식으로 명령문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명령문, 청유문의 제약입니다. 자, 우선 형용사는요, 명령문, 청유문에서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예쁘다, 우리 형용사죠. 그래서 예뻐라 명령하거나 예쁘자라고 요청할 수 없어요. 자, 그 다음 명령문, 청유문에서는 자, 시제 선어말어미 어시라든지 더라든지 get이라든지 라는 말을 역시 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먹었더라, 먹겠어라, 먹었자, 먹겠자 다 안 되죠? 자, 그래서 이런 건 굳이 외우지 마시고요. 한국 사람이라면 그냥 사용하던 대로 읽어보세요. 그래서 어색하면 문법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종결 표현에 관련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